자세가 좀 좋지 못했기 때문에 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앞돌리기 대회전 이목적 위치가 좋은데요.
네, 지금 빨간 공도 좋아요.
조금 전에 응옌 드가인찌엔이 놓치면서 지금 배치 하나를 줬고 조재호 선수가 가볍게 득점에 성공했어요.
네. 자, 뒤돌리기.
자, 계속해서 득점 연결할 수 있는 조재호의 기회.
앞돌리기로 왔네요.
앞돌리기 짧게로 놓치지 않죠.
네. 뒤돌리기는 키스가 살짝 있기 때문에 조재호 선수가 좀 키스가 없는 쪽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네. 자, 짧게 공략해서 득점. 볼을 또 직접 보나요?
네, 뒤돌리기죠.
좋습니다. 지금 삼 세트는 팀의 에이스들이 나오는 경기잖아요.
그렇죠.
크라운해태 라운은 다비드 마르티네스를 투입하지 않았죠?
뭐 이렇게 뭐 전략적으로 김재근 리더가 이렇게 좀 만들어 놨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강대 강이 부딪혔을 때 진 팀은 데미지가 크거든요.
또 그렇죠.
네. 네, 큐를 살짝 세워서 지금 비껴치기 대회전을 성-, 뭐 시도를 했고요. 네, 지금도 큐를 세운 이유는 일, 일목적구의 두께를 좀 사용해야 키스를 뺄 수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일목적구의 두께를 편안하게 썼을 때는 내공이 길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큐를 세워서 좀 시도를 한 겁니다.
리더인 김재근의 고민도 좀 있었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뭐 개인 리그와 팀 리그는 좀 전혀 다른 리그입니다.
그 마르티네스를 뺀다는 건 이게
그렇죠. 쉽지 않은 결정이었겠죠.
그렇죠?
근데 그동안 뭐 오래 경험을 해왔고 지금 뭐 리듬 이런 것도 좀 잘 파악이 됐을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좀 결정을 내린 걸로 보여요.
네. 옆돌리기 성공. 첫 득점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리더가 팀의 에이스를 일 세트에만 투입하고 지금 뺐단 말이에요. 두 경기까지 나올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응웬 두가인첸에게 또 이런 또 중차대한 역할을 맡겼는데 이게 놓는 카드가 아니라 또 잡는 카드가 돼버리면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자, 득점됐어요. 이건 크라운해태 라온의 흔히 얘기하는 우리 그 라인업의 데스, 어, 깊이를 또 두껍게 해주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자, 전략적으로
음,
네, 지금도 뒤돌리기.
득점 기회.
네.
성공.
하나하나씩 지금 잘 처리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선 세트를 또 잘 풀어냈던 임정숙, 백민주.
네, 일단 옆돌리기를 선택을 했고요.
오른쪽으로 옆돌리기죠.
네. 자, 일목적구 좀 얇은 두께로 설정을 할 겁니다.
어, 좋은데요?
네.
이게 지금 조재호 선수가 확 좀 치고 나가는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네.
균형을 맞춰놓은 응우옌 드가인찌엔.
네. 자, 일단은 뭐 횡단 혹은 더블 쿠션을 좀 시도할 걸로 보이고요. 자, 아까 같은 방식으로 당점을 낮춰서 회전을 준 상태에서 내공을 좀 끌어주는 느낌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더블 쿠션 시도. 자, 괜찮아요.
네.
아, 흐름이 좋은데요. 오 점 하이 런 기록하면서 역전에 성공한 응우옌 드가인찌엔. 이게 전쟁으로 비하면 상대의 가장 훌륭한 장수를 상대하고 있는데, 자, 이거를 비껴치기인가요?
네, 비껴치기입니다. 아, 지금도 각도 잘 만들었어요.
네, 좋습니다.
네.
흐름이 괜찮네요. 칠 대 사.
네, 지금 회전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내공의 밀림과 적은 회전으로 각도를 잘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좀 급하게 좀 움직이고 있고요. 넣어치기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 공.
아, 그렇게 갑니다.
근데 일목적구 좀 얇게 컨트롤해야 될 것 같아요.
빨간 볼이 저렇게 가, 어우, 잘 잡아냈네요.
네.
네, 성공. 어, 이게 분위기가, 네,
아, 요새 두가인친 선수가 좀 게임에 많이 못 나왔거든요.
그렇죠.
그동안에 그 못 나왔을 때의 감정을 좀 표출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얇은 두께로 네, 시원하게 끌어주면서
아, 네.
네, 각도 형성 잘했네요.
조재호 선수.
네.
자, 노란 볼 비껴치기.
네, 짧은 코스로 어, 직접 끌어서 갔네요.
어, 회전이 많이 걸려 있죠.
자, 회전이 살아 있습니다. 네.
성공.
자, 이게 스핀을 많이 걸어서 천천히 네, 테이블을 타고 득점 성공.
네, 최대한 뭐 득점이 안 됐을 때 세이프티까지 계속 고려하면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네.
이, 이번 세트도 내주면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자, 이거를 걸어치기로 짧게 좋아 보이죠?
네, 걸어치기. 네, 지금도 코스 괜찮죠? 네.
구 대 구 동점. 그러니까 이제 조재호 정도의 이제 상위 레벨 선수들과 경기할 때는 아, 완벽하게 경기를 하지 않으면 쉽지 않죠.
그렇죠.
빨간 볼을 보는 건가요?
네. 지금 옆돌리기를 길게. 빨간 공이 여기서 한번 만날 수 있거든요. 네.
와, 이걸 잡아내는군요. 네,
자, 이런 것도 뭐 경험에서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런 공이.
그렇습니다.
정말 키스가 위험했던 공인데 편안하게 처리를 해주고요. 아, 지금 일목적구가 살짝 두꺼웠던 것 같아요.
개미스가 나오면서 여기서 더 흐름을 가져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그렇죠.
자, 십 대 구 조재호 선수가 재역전에 성공을 했고요. 자, 응윤 선수는 이제 이 정도 되면 십오 점 삼 세트이기 때문에 한 큐 싸움으로 봐야죠.
그렇죠. 지금 넣어치기도 괜찮아 보이거든요.
원뱅크 넣어치기.
네, 지금은 더블 쿠션을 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요. 아, 일단 맞춰냈습니다.
네. 확실히 이런 공 안 쳐보면은 넣어치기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심리적으로 불안하기 때문에.
<laughs> 김기혁 해설위원은 바로 지금 원뱅크 넣어치기가 눈에 들어왔는데 응우옌 드가인치에는 그게 불안했던 건지 아니면 눈에 확 안 들어왔던 건지.
네. 그렇죠.
자, 더블 쿠션을 시도했습니다.
네. 더블 쿠션도 뭐 처리를 잘해줬어요.
좀 불안했나요?
근데 지금 맞고 난 이후에 득점이 된 이후에 다음 공 배치가 만만치 않습니다.
네. 어, 빨간 볼이 코너 쪽에 있고요. 뒤돌리기 대회전, 아하.
이게 지금 두께를 많이 썼어야 되는 공간인가요?
지금 두께를 많이 쓴 이유는 일단은 얇았을 때는 하얀 공이 좀 빨간 공 쪽으로 가는 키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 두께를 좀 사용을 한 거예요.
아, 네. 이게 지금 밀리면서,
네. 지금같이 밀리면서 가야 각도도 좀 만들어질 수 있고요.
네.
굉장히 좀 어려웠던,
밀리면서 장단으로 돌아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분리도 돼야 되고요.
옆돌리기 대회전입니다.
자, 지금 코스는 굉장히 좋은 코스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와, 십일 대 십 다시 앞서 나갑니다. 빨간 볼이 거의 코너에 박혀 있는 것 같은데요.
다시 역전. 아, 조재호 선수의 지금 뒷공도 만만치 않아요.
뭘 칠까요?
지금 비껴치기를 시도하진 않, 않겠죠? 지금 two bank, two bank를 좀 시도할 것 같습니다.
뱅크샷이에요? 어, 지금 노란볼 두께는
어려워요.
이게, 어, 지금 빨간 볼은 코너에 거의 박혀 있다시피 한데 이거를 요렇게 밀고 들어오면
정말 어려운 two bank입니다. 네. 그쵸. 두께가 너무 한정적인 뱅크샷이었어요.
그래도 어렵네요. 이게 좀 저 정도 두께 조금 더 밀고 들어갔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보다 얇은 두께를 원했을 겁니다.
아,
네, 얇은 두께로 사구를 쳤을 때 이렇게 오는 방식으로 좀 시도를 한 건데, 네, 정말 어려웠던 뱅크샷이었어요.
자, 빠르게 자리로 복귀하고 있는 조재호 선수입니다. 공 두 개가 모여 있긴 한데요. 이게 지금 대회전 뱅크샷.
자, 각도가 어느 정도는 좀 맞춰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대회전 뱅크샷을 시도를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파고 들어야 되는데요. 우와, 성공!
그렇죠. 대회전 쳤을 때는 저기로 갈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대회전을 좀 시도를 하는 거예요.
네. 어우, 두 선수가 오늘 박빙인데요.
네.
지금 정확하게 저 사이로 이제 파고드는, 네.
네. 저기보다 길어질 수는 없다라고 좀 확신이 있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마르티네스 선수 손 하나 빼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동네 형 같습니다.
아, 네.
<laughs> 네, 본인 얘기하고 쿨하게 좀 사라져 줍니다. <laughs>
우리는 손 빼는데 뭐 유럽 문화나 이제 서구 문화 보면 저렇게 이제 손 놓고 자연스럽게 감독과도 얘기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선수들이.
네. 아, 그래요? 제가 너무,
어, 예, 한국 문화에서 지금 이런 거 많이 바, 바뀌어야죠, 앞으로는.
아, 그렇습니까? 또 제가, 제가 <laughs>
<laughs> 저는 후배가 손 놓고 얘기해도 괜찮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저는 안 그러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지금 플러스 형식으로 일단 시도를 합니다. 하얀 공을 왼쪽을 맞출 수도 있고 오른쪽을 맞출 수도 있어요. Two bank 혹은 쓰리 뱅크입니다.
쓰리 뱅크예요.
우와, 이렇게!
야, 이거 정말 크네요.
아, 그렇습니다. 결정타!
자, 일단은 크라운해태 벤치에서 만들었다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카운터 펀치였습니다. 네. 어, 오늘 응우옌 드가인찌엔의 재발견.
네.
자, 본인.
회전을 많이 사용해서 일단 확률을 최대한 높여놨고요.
와, 이걸 만들어냈습니다. 테이블에 그림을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음 공 배치가 마무리를 칠 수 있습니다. 얇은 두께면 돼요.
얇은 두께가 그리, 네, 어렵지 않았네요.
네.
이렇게 응우옌 드가인찌엔이 삼 세트에서 상대 에이스를 잡아냈습니다.
아, 김재근 선수가 지금 라인업을 정말 잘 짜놨네.
어, 김재근 리더의 전략가다운 풍모가 오늘 삼 세트에서 응우옌 드가인찌엔이 저런 플레이를 하면서 살아났어요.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게요. 자신감도 굉장히 얻었을 것 같습니다.
와, 응우옌 드가인찌엔 엄지 척 저거를 이제 본인 스스로 본인한테 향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